닭장을 뜯어내고 쏘반이 집을 짓기로 했다. 이왕 고아원을 짓고 있던 중이라 그 옆에 쏘반이 집을 하나 더 앉히는 것은 쉬웠다. 모래와 시멘트와 벽돌과 자갈이 도착하고 작업이 시작되었다. 강 목사는 캄보디아에서 아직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털짜기 벽을 만들어 본다고 한다. 털을 짜서 시멘트를 이겨 부어 털 속에서 벽을 만들어내겠다는 것이다. 캄보디아에서는 아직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공법이라 일을 하러 온 일꾼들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웃었다. 벽은 잘 만들어졌는데 들어올릴 기중기가 없는 것이다. 하는 수 없이 털짜기 벽돌을 버리고 벽돌을 하나하나씩 쌓아 올리기로 작전을 바꾼다. 트러스를 짜고 지붕을 올리고 공사가 제법 규모가 커지고 있었다. 일꾼들이 하나같이 전문가들이 아니라서 일이 더디기 말할 수 없다. 그뿐인가, 시행착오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다. 이웃집 아주머니들이 일을 하겠다고 몰려오고 옆집 대여대생까지도 일을 하겠다고 팔을 걷어붙인다. 그러나 한 가지 큰 다행인 것은 일꾼들의 품삯이 너무 훌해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해도 품삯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되었다. 보통 사람들은 하루 일당이 5달러이고 그 중에서도 용접을 한다거나 미장을 한다거나 기술자에 속하는 사람들은 10달러 정도였다. 그 중간에 기운깨나 쓰는 장골들은 6, 7달러를 달라고 떼를 쓰기도 한다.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에 이들은 5달러에서 10달러의 임금을 받아들고 아주 행복한 웃음을 지으며 집으로 돌아간다.
이들은 그 적은 임금을 받아들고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함께 웃을 것이다. 돈을 미리 당겨달라는 술꾼이 하나 있다. 술꾼이건 착한 아빠건 누구에게나 돈은 필요한 것이다. 매일같이 오후 늦은 시간이 되면 오토바이를 타고 은행으로 가 이들에게 쥐어줄 임금을 찾아온다. 그 사람을 고용해도 7, 80달러면 된다. 한국에서 같으면 한 사람 임금도 되지 않는 돈이다. 지붕 위에 올라가 용접을 하는 저 사람은 기술자다. 저 사람의 임금은 10달러다. 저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두 몫의 돈을 받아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간다. 기술자일수록 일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. 전문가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그렇게 오랜 시간을 요하지 않는다. 하루나 이틀, 길어야 사흘이다. 그러나 아무런 기술이 없는 일꾼들은 공사가 시작되어서 공사가 끝날 때까지 계속 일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니 소득 분배가 공평하지 않을 수 없다. 하루 일하고 10달러 받으나 이틀 일하고 10달러 받으나 마찬가지 아니겠는가? 이들에게는 따로 할 일이 주어지는 것도 없고 남아도는 것이 시간이다. 이런 공사가 눈 뜨고 비벼봐도 찾을 수 없다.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점은 여기 일하러 왔던 사람이 오후 점심을 먹고 난 뒤에는 다른 데 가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. 다른 데가 일을 하다가도 오후 늦게서 이 공사판으로 와서 또 여기서 일을 하겠다는 것이다. 도대체가 개념이 없는 사람들이다. 이를 문화의 차이라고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난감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. 공사 도중에 강 목사는 볼 일이 있어 한국으로 들어갔고 공사의 공짜도 모르는 내가 공사 감독을 하는데 드디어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. 지붕을 다 짜올렸는데 각이 맞지를 않는 것이다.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봐도 지붕의 끝이 가지런하지가 않다. 지붕이 맞지 않는 것이다. 강 목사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고 조언을 구한다. 다시 지붕을 뜯고 맞추고 이틀이나 공사를 더했다. 이 작은 집이 그때 지은 쏘반의 집이다. 이 쏘반의 집을 시작으로 캄보디아의 사랑의 집 짓기가 시작되었다. 집이래야 고작 너댓평 단칸방에 지나지 않지만 이들에게는 더없이 고마운 선물이다. 지금까지 흙바닥에서 자던 것을 생각하면 이 작은 지붕 아래가 마냥 행복할 수밖에 없다. 어디나 마찬가지이지만 캄보디아의 주택 사정은 너무 열악하다. 그런데 이 집이 쏘반이를 위해 지은 집이다. 그러나 쏘반이는 이 집에 한번 살아보지도 못하고 어디론가 가버렸다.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고향인 몬돌끼리로 돌아갔다는 것이다. 아직도 이 집은 쏘반이를 위해 비워두고 있는데.